역시 내 딸이야. 내가 젊었을 때랑 똑같네.
그래서 새 팀장은 박종수입니다.
아직 다 못 썼어?
지금 쓰고 있다니까.
쓰는 게 왜 이렇게 굼떠? 일부러 그러는 건 아니지?
네가 자꾸 귀찮게 굴면 더 늦어져.
그렇게 종수는 어쩔 수 없이 자리를 뜨는데,
이선영, 도대체 얼마나 더 걸리는 거야? 나 지금 너한테 말하고 있잖아. 뭐 하는 태도야? 나는 네 팀장이라고.
그렇게 조급해하지 마. 그렇게 급하면 네가 직접 쓰면 되잖아. 왜 자꾸 나만 재촉하는 거야? 너 설마 못 쓰는 거 아니지?
너 괜히 이상한 수작 부리지 마.
팀장은 급해 보이지만 선영은 여유로워 보이는데,
선영아, 실행안 급한 거 아니야? 이 정도 자료면 넌 진작에 다 만들잖아.
이미 진작 다 만들었지.
근데 넌 아직도.
선영은 팀원들에게 옅은 미소를 띠고 팀원들은 무슨 뜻인지 이해하는데,
형님, 곧 회장님이 오시는데 이선영은 계속 굼뜨게 해서 늦었어요. 분명 일부러 그러는 겁니다.
넌 기회를 줘도 못 살리고 공은 다 너한테 돌려줬는데 이런 것 하나 감당 못하냐? 이선영이 이 실행안은 괜찮게 썼네.
제가 아직 검토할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직 외우지도 못했어요.
또 문제가 생겼잖아. 네가 알았으면 얼른 가져와서 외워.
종수는 머쓱한데,
됐다. 그냥 조금 있다가 그대로 읽어. 문제 생기면 내가 책임질게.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그렇게 종수와 매니저는 자리를 뜨는데 매니저실 앞에 있던 선영과 마주친다. 매니저는 팀장인 종수에게 피해 있으라 눈치를 주고,
선영아, 잠시 후 있을 회의는 안 가도 돼. 남아서 후속 프로젝트 준비만 해라.
전 걱정되는 게 혹시 종수가 실행안을 제대로 설명 못할까 봐.
설명 못하면 네가 메모해주면 되잖아. 설마 네가 회장님 앞에서 이 실행안이 네 거라고 증명하려는 건 아니지?
어떻게 그럴 수 있겠습니까? 매니저님이 말하셨잖아요. 제 공이 크니 제 몫은 꼭 챙겨주신다고.
그래 맞아. 난 네가 이제 막 졸업한 신입이라 회장님 앞에서 주눅들까 봐 걱정돼서 그러는 거야. 그래서 경력 많은 종수를 보낸 거지. 괜찮아. 공은 하나도 빠짐없이 네 거야.
선영은 그런 매니저가 가소롭기만 한데 이때 선영의 휴대폰에 문자가 온다.
아빠가 준비한 깜짝 선물 어때? 회의 준비는 잘하고 있니?
저도 깜짝 선물이 하나 있어요.
회장님, 사람들 다 모였습니다.
그래, 다 모였나?
네, 다 모였습니다.
지난번에 내가 승진시킨 기획부 팀장은 어디 있지?
여기 있습니다. 이쪽은 우리 프로젝트 책임자이자 막 승진한 팀장입니다.
뭐라고?
감사합니다, 회장님.
뭐라고? 그럼 선영이는 어디 있나?
종수와 매니저는 무언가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는 걸 느끼게 되는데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3부라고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